전 세계 사람들이 돈을 모아서 만들었어. 대만에서 만든 게 아니고.
열심히 찍어, 대엄마.
내 영혼 주 찬양하여라.
우미, 뭐 어때 임마? 좋은 거지? 우미야, 구름이 옛날에 네가 비디오 찍을 때 아빠 그냥 찍으면 재미없잖아 해서 방에 대한 집안 설명을 네가 했던 거 너 혹시 기억나? 어? 그때 네가 멘트 잘했잖아. 여기는요 화장실이에요. 여기는 안방이에요. <laughs> 여기는 우미 기억 안 나?
<laughs> 자, 여기는
그거 한번 해봐. 멘트 해봐. 안 하면서.
싫어. 안 하는 차단해야지.
왜 안 해?
아, 왜 뭐가 더
아이씨, 시간이 이상해졌어.
사진 좀 찍어달라고 했잖아. 근데 머리 스타일이 너무 너무 아니어서.
지금은 대엄마 햇빛이 없어가지고 찍어봐야 별로 안 좋아.
내일 많이.
어.
왜 내가 바뀌었어? 내가 아까 배터리 갈고 그래가지고 그런 건가?
그런가 보다.
대엄마 올라가 볼래 저기 계단? 응? 그냥 한번 올라가 보는 거지.
나는 이 넓은 공간이 좋다.
대엄마 날씨가 조금 춥지 않나?
살짝 추워.
어, 춥까? 어?
언니 하나 벗어. 이거 벗어주면 춥잖아?
그래.
그지?
내 거 줄게, 내 거 줄게, 그래.
더 입었어. 아무것도 안 입었어? 아, 그럼 바람 바람 술술 들어가고.
아니, 나시.
그래, 추울 것 같아.